오늘 몸이 좋지 않아 휴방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저런 너무 슬픈 소식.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번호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바님, 담당자분께서 직접 대화하고 싶으시다네? 갑자기 왜 반말? <laughs> 꼭 읽어주세요. 마우스의 다른 클릭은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선서! 알겠습니다. 클릭을 너무 빠르게 하면 장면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번에 한 클릭씩 하겠습니다. 혹시 실수로 장면이 바뀌었다면 왼쪽 아래 화살표로 침착하게 원래 페이지로 돌아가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나에 대한 불신이 있다. 이 녀석은 분명히 클릭 미스를 할 것이다. 클릭 미스를 해서 내가 심어둔 아주 중요한 장면을 후둑 넘어가 놓고 이거 왜 그러는 거냐고 막 따질 놈이다라는 거 확실히 깔려있다. 오케이. 자, 4번이 없는데요? 원래 페이지를 모르겠다면 제일 처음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세요. 미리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한 거지? 벌써 뭔가 심상치 않은데? 왜 1, 2, 3, 5, 4야? 다음 대사로 넘어갈 때는 대사창을 <laughs> 눌러주세요. 아니 왜 1, 2, 3, 5, 4, 7이에요? 아 이거 무슨 숫자야 이거? 암호인가? 여기서부터 깜짝이야. 선택지는 총 10개, 엔딩은 총 12개입니다. 스토리마다 엔딩이 다르니 즐겨보세요. 웃음. 모든 엔딩을 본다고 했을 때 플레이 타임은 약 30분입니다. 엔딩이 나오면 다시 하기를 눌러주세요. 다시 하기 버튼이 안 나온다면 넘어갈 땐 대사창을 눌러주세요. 자, 지금 총 7가지의 꼭 읽어주세요 주의사항이랑 이걸 들었습니다. 경고 받았고, 자, 출발해보겠습니다. 선바의 삶 광고 보기. 아이씨. 알았어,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 알았어. 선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선바님, 유튜브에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저에게 해명문을 주세요. 논란을 잠재우겠습니다. 자, 이거 혹시 이거 보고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 편집자님에게 해명문을 맡기지 않습니다. <laughs> 자, 해결하고 와! 논란을 성공적으로 잠재웠습니다. 방구가 아닌 의자 소리라고 해명하자 모두 납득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이분 누구예요? 일을 아주 잘하시는데? 논란 해명도 하고 편집도 하시고. 선바님, 무슨 일로 부르셨습니까? 오늘 몸이 좋지 않아 휴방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저런 너무 슬픈 소식. <laughs> 많이 안 좋으십니까? 아, 이렇게 말하는 편집자님 없는데. 고핫 고핫. 저런 기침 소리가 보통이 아니군요. 오늘은 휴방이라고 카페에 글 올리겠습니다. 아니, 글도 올려주고 다 해주시는데? 부탁하네.
자, 클릭은 한 번에 하나씩. 안 돼, KH 정신 차려. 아니, 갑자기? 뭐야? 아, 선바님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골목길에서 왼쪽으로 가기 전 단지 받으셔야 해요. 계속 채팅창 대 채팅창 좀 봐주세요. 아, 훈이님 1,000원 캡처 감사합니다. 아, 님 다음에 초인종 올리고 귀신 갑툭튀 나옴. 아, 스포티걸님 1,000원 캡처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 안 열어줘야 돼. 문 열면 귀신이 죽임. 아, 스포티걸님 1,000원 캡처 감사합니다. 근데 스포나 훈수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선바님 참다 참다 말씀드려요. 요즘 캡처 훈수나 스포가 너무 심합니다. 도무지 방송에 집중이 안 돼요. 팬카페에도 불만글이 가득해요. 선바님이 조금 더 강하게 제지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laughs> 성실순돌 완장을 차고 있네. <laughs> 아니, 이 비주얼 뭐야? 완장을 차고 있고 뭔가 그 내죽에 나오는, 아, 걔 이름 뭐였지? 칸나였나? 내죽에 나오는 칸나 같기도 하고 약간 미온 같기도 하고, 아, 리카인가? 초록 미카인가? 자, 그래. 성실 순돌이가 강하게 제지를 해달라고 하니까 강하게 화를 내겠습니다. 아, 진짜 좀! <laughs> 아, 훈이! 스포티걸! 나와, 이 자식들. 내가, 훈수 스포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사람 말을 코로 듣는 거야? 말이 말 같지 않아? 말을 들을 땐 코를 사용하지 말고 귀를 사용하라고, 어? 너는 뉴스도 안 보냐? 흑씨. 참고로 저는 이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참고로 여기 나온 그 어떤 대사도 실제 방송에서 인용된 게 아닌 점을 꼭 밝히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학시 이것도 안 합니다. 저 그거 안 봤습니다, 저거. 선바님, 일단 진정해보세요. 지금 너무 과해요. 너가 강하게 제지하라며!
일단.
헉, 무서워. 화내니까 예전에 날 한강에 빠뜨린 사람이랑 똑 닮았잖아. 뭐야, 갑자기. 기꺼이 알려줬더니 어이없어. 확 화분이나 던져버려? 어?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선바님 혹시라도.
퍽. 어? 아니, 이거 인터넷 방송 아니었어? <laughs> 바로 옆에서 있던 거야? 화분을 어떻게 던진 거지? 아, 인터넷 방송 아니었어요? 뭐야? 아니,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화를 낸 거야? 선바 이거 이상한 사람이네. 와, 배드 엔딩. <laughs> 아, 나 가정부가 됐어? 아, 정말 정말 좋은 팬게임이다. 광고 보기 또 한 번 더 볼까요? 아, 이거는 광고 하면은 계속 선바 유튜브 광고네요. 좋아요. 다시 가볼게요. 이번에는 저기 편집자님에게 해명문을 맡기지 않겠습니다. 그럴 순 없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렸습니다. 어떤 영상을 올려도 방구 논란 댓글만 <laughs> 달립니다. 선바님의 자숙 10년과 대국민 사과 영상을 요구하고는 국민청원이 벌써 10만 명을 넘겼다고 합니다. 아, 끝났어? 아, 나는 이걸 해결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구나. <laughs> 아, 나는 해결할 능력이 없다. 아, 편집자님들 잘 보셨죠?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laughs> 해야 돼요. 싫어요. 자, 몸이 좋지 않아 휴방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저런 너무 슬픈 소식. 많이 안 좋으십니까? 많이는 아닌데 많이 아픈 게 아니면 웬만하면 그냥 하시죠. 이번 달은 휴방이 너무 많습니다. 알겠네. 저 그리고 편집자님한테 이런 말투로 하지 않습니다. 하겠나? 알겠네. 막 이런 교수님 같은 말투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편집자의 말대로 난 방송을 강행했다. 그런데 <laughs> 방송 도중 갑자기 심한 오한이 느껴지고 의식을 잃었다. 아, 휴방해야겠네. 휴방 안 하면 죽네.
일단 이게.
<laughs> 휴방 안 하면 죽어버리네. 큰일 날 뻔했네. 아, 자, 여기서도 일단 이제 이 게임 공략은 알겠어. 일단 해결하고 오는 게 무조건 정답이고, 아프면은 휴방을 해야 됩니다. 고앗 고앗.
이거 선바님이 만드셨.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화를 내면 안 돼. 성실순돌이 화내라고 했지만 그 화내면 안 되고 좋게 타일러야 돼. 아, 여러분 지금 훈수랑 스포 캐척 때문에 방송 진행이 힘들어요. 원활한 방송 진행을 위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는 경고 없이 차단하겠습니다. 좋게 타이른다기보다는 그 단호하게 말하는 느낌이네. 잘한다! <laughs> 아, 이 환장 자고 있는 순돌이 뭔가 되게 잘 어울려. 앞으로는 조심해야겠어. 동감이야. 나도 조심해야겠어. 오, 선바님 문희메일. 아, 근데 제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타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 팬게임이라 가지고 사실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오타가 너무 많아요. 아니, 문의 메일은 그 나문희 선생님이 보내주신 <laughs> 메일인가? 아, 일부러인가? 일부러인 것 같다. 근데 약간 나올 수 없는 오타들이 나와가지고 왕의 삶의 어떤 패러디 게임이라서 그런 건가 보다. 문의 메일, 준하 메일은 없나요? 문의 메일 안 봤어. 확인해 보겠네. 안녕하세요 선바님. 염치 없지만 너무 간절하여 메일 보냅니다. 그동안 저를 홀로 키워주시던 아버지께서 올해 유방불내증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 일부러 오타 내는 거구나. 원래 그거죠. 유당불내증, 우유 같은 거 소화 못하는 거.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752만 원만 <laughs> 보내세요. 정중히 부탁합니다. <laughs> 아, 되게, 정성스러운 오타였네. 실제로 근데 저 이런 메일이나 연락 상당히 많이 받아봤어요. 물론 유방불내증 때문에 돈을 달라고 하시진 않지만 되게 막 긴 저걸로 막 수술하는데 수술비 조금만 보태달라 이런 식의 메일이 와가지고 저는 근데 진짜 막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주변 크리에이터들한테 물어봤는데 사기 수법 중에 일종이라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괜한 고민을 했구나. 그건 곤란합니다. 그건 좀 힘듭니다. 부모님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차단하기. <laughs> 선바님, 현재 팬카페에서 시참을 해달라는 의견이 무척 많습니다. 시청자들의 의견에 따라 시참 방송을 하시는 게 어떠실련지? 어떤 시참을 해야 하지? 여름이니까 무선준? 아니면 간만에 잼민일기? 우애기로 힐링도 괜찮고. 여름이니 무선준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은 편집자님 말을 들어야 돼요. 이 편집자님이 그 아데마르의 현신이기 때문에 편집자님 말대로 무선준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이기도 하고. 역시 여름이니 무선준이 좋겠군. <laughs> 아, 바로 한 방에 죽어버린다고? 아, 세상에. 자, 다들 문의 메일 확인하고, 이거 돈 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일단 배드 엔딩이긴 할 거야. 파산당하나? 자, 752만원 유방불내증 치료비 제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을 때까지 안 잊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무 말 좀 잘한다. 수술 받게 되어 어머니도 분명 기뻐하시고, 아버지라며! 아까 분명 아버지라고 하늘에 계신 어머니가 기뻐할 거란 건데요? 이거 신종 보이스피싱인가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시크릿 엔딩이네? 시크릿 엔딩으로 당신은 국내 최초 보이스피싱을 2번 당한 스트리머가 되었지만 동정 여론으로 오히려 많은 쾌척을 받았습니다. 아니야, 근데 보이스피싱 2번 당하죠? 그럼 이제 동정 여론으로 쾌척 안 주세요. 왜냐? 줘봤자 사기꾼들한테 뜯길 것 같은데 <laughs> 내 돈 얘한테 주기 아깝지. 그리고 저는 보이스피싱을 당하진 않았습니다. 당할 뻔했어요. 딱 당하는 그 문 바로 앞까지 갔는데 다행히 들어가진 않은. 딱 문고리 잡고 거기까지. 제가 피해본 거는 그 중고 갤럭시폰. <laughs> 중고 갤럭시폰을 20만원인가 16만원에서 22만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의 손해. 갤럭시 아직 있냐고? 있죠. 그 서랍 같은 데 넣어놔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봐요. 저걸 보면서 깨달아요. 다시는 그런 사기를 <laughs> 당하지 말자고. 자, 여기서 이제 시참을 내가 제일 <laughs> 좋아하는 건 잼민일기야. 난 진짜 이거 하면서 제일 많이 웃었어. 그냥 인생에서. 그냥 인생에서 막 친구들이랑 놀다가 웃은 것까지 포함해서 이거 하면서 진짜 제일 많이 웃었어. 잼민일기. 잼민일기로 가지. 잼민일기 영상이 업로드되자 역시나 폭발적인 조회수가 나왔다. 순식간에 조회수는 100만을 넘기고 500만 회까지 돌파하였다. 당신은 잼민일기의 폭발적인 조회수와 인지도로 순식간에 뽀로로를 제치고 <laughs> 조통령이 되었습니다.
<laughs> 뽀로로는, 아, 뽀로로 순 우리말이야? 근데 잼민일기는 잼민이들은 재미없지. 웃기려고 쓴 게 아닌데 웃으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재밌으라고 쓴 일기가 아닌데 막 보고 웃으니까. 얘는 펭수인데? 얘는 뽀로로가 아닌데? <laughs> 날 제치고 초총령이 돼 다니 대단해. 아, 펭수 아니, 펭구. 펭구. 아는데 잠깐 헷갈렸어요. 그 EBS 캐릭터. 아, 핑구. <laughs> 죄송합니다. 몰랐나봐요. 다시 알았다고 생각한 것도 사실 몰랐던 거였나봐요. 핑구였군요. 죄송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자, 만약에 여기서 우애기를 한다면? 우애기로 힐링해야지. 우애기 시참을 하고 나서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피로가 싹 풀렸다. 두통이 사라지고 몸의 피로감도 줄어들었다. 김종국 저리 가라. 김종국은 왜 저리 가라? 이거 뭐죠 이거? 무슨 단어죠? <laughs> 갑자기 대사가 진짜 뜬금없네. 아, 출출한데 햄버거 좀 먹고 갈까요? 좋아요. 무슨 버거 드실 거예요? 아, 자, 오늘 195 버거 먹고 왔거든요. 파뿌리님들이랑 같이 195 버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럼 또 먹겠습니다. 195 버거. 195 버거를 한 입 베어물자 뭔가 이상한 감각이 느껴졌다. 순식간에 주변이 번쩍 빛나더니 알 수 없는 곳으로 이동해 있다. 당황한 나는 여기가 어딘지 묻기 위해 지나가던 사람의 팔을 붙잡았다. 왜 이러십니까? 전 돈 한 푼 없습니다. 이거 놓고 얘기하시죠. 이 지나가는 행인의 행색이 심상치 않은데? 이 왕주먹에다가 <laughs> 핑크 미니 스커트에 이런 걸 뭐라 그러지? 핑크 런닝? 심상치 않은데? 여기가 도대체 어디 아닙니까? <laughs> 어디라뇨? 대한민국이잖아요. 혹시 오늘이 몇 년도 며칠입니까? 1955년 8월 15일입니다. 역시나 난 195 버거를 먹고 부작용으로 대한민국 광복의 날 딱 10년 후인 1955년 8월 15일로 떨어져 버린 것이다. 갑자기? 아니 55년도에 저런 사람들 안 돌아다녔어요. 1945년 8월 15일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날, 대한민국이 일본의 식민지에서 벗어나 해방된 날이다. 대한민국이 해방되기까지 많은 독립운동가 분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laughs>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럼 1945년 8월 15일에 딱 10년으로 떨어져 버리다니. 그럼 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당신은 <laughs> 195 버거를 먹고 1955년으로 떨어져 버려 돌아오는 <laughs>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와, 게임이 진짜 이거 어디로 갈지 예측이 안 되는데요? 약간 내가 좋아하는 걸 고르면 진엔딩으로 못 나가는 것 같아. 여기서 내가 제일 별로 안 좋아하는 건 빅맥이거든요. 빅맥으로 갈까? 빅맥. 맛있다. 역시 햄버거는 맛있네요. 야, 이 맛있다에 쌍시옷과 시옷을 이렇게 스위치한 거는 진짜 대단한데? 이거 엄청난 기술인데 이거? 맛 있다. 근데 햄버거 안에 뭐가 들었네요? 이게 뭐지? 패티? 이건 설마? 뭐야, 바늘이야? 이거 바늘이잖아! 님들 이거 보여요? 햄버거에서 바늘이 나왔어요! 선바님 무슨 소리세요? 바늘이 어디 있단 거예요? 병원 가보세요. 요즘 스트레스가 많으셨나봐요. 세상에. 난 좀 억울했지만 순돌이들의 강한 조언에 결국 병원에 사서 검사를 받았다. 혹시 최근에 쌀을 섭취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 근데 캐릭터들이 느낌 장난 아니야. 이 사람 뭔가 엄청난데? 네. 그럼 최근에 탄수화물을 섭취한 적이 있으신가요?
간의 바늘.
네. 그럼 혹시 최근 3개월간 가스 배출의 형태는 어떠십니까? <laughs> 와 진짜 예측이 하나도 안 된다. 이거 어디로 가게 되는지 예측이 하나도 안 된다. 아 근데 이거 다 가스 아닌데? 딱딱방귀는 가스 아닌데 이거. 미끌방귀도 가스 아니지 않나? 아 여기 빨리 넘겨야지. 지금 또 밥 먹는 시간인데 이런 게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일단 딱딱방귀? 세상에 이럴 수가. 당신은 심각한 수준의 히나미자와 증후군입니다. 앞으로의 삶이 평탄치 않겠지만 권투를 빌겠습니다. 아, 당신은 히나미자와 증후군에 걸려 치료에 전념하기 위해 스트리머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아, 갑자기 레나? 까나? 싸이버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된 거 다 한번 봐볼까요? 뭐가 준비되어 있는지. 싸이버거를 한 입 베어물자 뭔가 이상한 감각이 느껴졌다. 온몸에서 뜨거운 감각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이게 도대체 어? 와, 선바님 싸이버거 먹고 싸이 됐어요. 이거 실화인가? 여러분 저 어떡하죠? 싸이된 니가 챔피언. 저 이제 어떻대요? 어떻하긴요. 막 나쁘진 않아요. 그럼 저 이제 어떡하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해요? 그냥 이제 월드 케이팝 스타 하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싸이 나팔바지 <laughs> 불러주세요. 순돌이 왜 이렇게 칠해? 선바가 갑자기 싸이버거 먹고 싸이가 됐는데 바로 신청곡을 생각하는 모습이 왜 이렇게 칠하죠? 이거 얘가 뭐 는 거 아니야? 순돌이 수상해? 와, 강남스타일 말춤 춰주세요. 댓댓 불러주세요. <laughs> 저 이제 어떡하죠? 아, 춤추래. 근데 신청곡은 개척으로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난 싸이버거를 먹고 싸이로 변하여 수많은 쾌척을 받았다. 하지만 이제 원래 내 모습으로 돌아가길 바라는 순돌이들이 하나둘 속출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러분, 저도 돌아가는 방법을 아직 모르겠어요. 싸이랑 합방해서 듀엣곡 부르면 돌아와요. 이거 봐! 해결책도 알고 있잖아. 순돌이 내가 수상하다고 했다니까? 어?
싸이 내 인생 뺏어서 당연하단 듯이 살지.
아니, 싸이를 뺏은 게 아니라 그냥 하나 더 생긴 거예요. 싸이가. 두 번째 싸이가 발생한 거고 싸이님을 뺏진 않았어요. 저 진지해요.
네.
네. <laughs> 훈수 죄송한데요. 싸이버거를 먹고 싸이가 되어버린 거라면 반대로 선바버거를 먹으면 선바가 되지 않을까요? 어? 그럴싸한데? 훈이? 난 즉시 햄버거 재료를 사와 햄버거를 만들고 그 버거에 선바버거라고 이름 붙인 후 한입 베어 물었다. 그러자 순식간에 원래 나로 돌아왔다. 오,
요로로로로로롱.
오, 훈이 훌륭한데?
요로로로로로로이.
아, 이거 좀 가려줘. 김선바님.
김선바님.
여러분, 저 돌아왔어요. 어? 누가 초인종을 눌렀네요? 여러분, 잠시만요. 어? 뭐야? 뭐야? 누가 초인종을 누른 거야? 고소하겠습니다. <laughs> 아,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아, 싸이님이 직접 이렇게 띵동 김선바님 고소하겠습니다.
음료는 상당히 짱이래요.
빠밤. 자, 여기서 이제 무슨 방귀를 골라야 되는지 순서대로 다 해보죠. 이 게임은 모든 엔딩을 볼 가치가 있습니다. <gasps> 궁금해요. 도대체 상상이 안 돼. 뭔가 예측을 해야 아, 이건 안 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나라도 놓치면 뭔가 아쉬운 생각이 들어. 미끌방귀. 이럴 수가. 미끌방귀를 골라도 똑같나? 아까 딱딱방귀 골랐을 때도 이거지 않았나? 어? 아, 뾰족방귀를 골라야만 하는 건가? 둘 다 똑같고? 여기에 타바스코가 또 있었네. 아, 바늘을 고르면은 무조건 저거구나. 바늘은 왜냐면 착각이니까. <laughs> 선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음식에 바늘이 들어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그래, 그런 거였어. 순돌이가 내 햄버거에 바늘을 넣었을 리가 없잖아. 이건 타바스코 소스야. 이건 타바스코야. 젠장. 왜 햄버거에 타바스코를 넣었지? 레시피가 바뀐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전이 더 낫네요. 찾아보니까 요즘 햄버거가 너무 안 맵다는 의견이 많아서 임시적으로 타바스코를 넣어봤다고 나와 있어요. 햄버거는 매운 음식이 아닌데 차라리 원래 버거는 레시피를 유지하고 새로운 매운 햄버거 메뉴를 개발하는 게 낫겠네요. 아이디어 하나 내자면 타바스코, 청양고추, 마늘, 팥, 그리고 초코민트를 넣은 햄버거가 나오면 아주 잘 팔린 것 같은데요. 관계자님, 방송 보고 계시다면 연락주세요. 아, 농담입니다. <laughs> 계열받아. <laughs> <laughs> 계열받아. 마치 재밌는 말이라도 한 것처럼 이러는 거 진짜 계열받아. 따르릉 따르릉. 방송 중에 갑자기 죄송합니다. 편집자한테 전화가 왔네요. 선바님, 정말로 관계자에게 메일이 왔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레시피를 메뉴로 정식 출시하고 싶다고 합니다. 세상에, 정말로 unbelievable한 소식이군. 그게 사실이냐? 예, 사실입니다. 보수로 저작권료 1,000만 원과 평생 햄버거 무료 이용권 중 선택하시라고 합니다. 어떤 걸 한다고 말할까요? 선바님이라면 역시 돈이겠지? 당연히 돈이겠지. 선바라면 당연히 돈이지. My choice는 1,000만 원이냐? 햄버거 평생 무료 이용권이냐? 1,000만 원 있으면 햄버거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햄버거 한 번 먹을 때마다 요즘은 10,000원 정도 든다고 생각하고, 내가 살면서 평생 햄버거를 1,000번보다 많이 먹을까 적게 먹을까 생각을 해보면 1,000번보다 많이 먹을 것 같거든요. 저 어제도 햄버거 먹고 오늘도 햄버거 먹고 일주일에 한 2번은 먹어요. 진짜 최소. 많이 먹는 주간은 일주일에 한 5번 먹는 날도 있어. 그럼 1,000번 금방 채우거든요. 맞아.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평생 햄버거 무료 이용권은 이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어. 나중에 갑자기 인플레이션 심하게 와가지고 햄버거 하나에 막 10만 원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무료 이용권이 맞다. 평생 햄버거. 근데 이 무료가 아까 내가 말한 뭐 청양고추, 타바스코, 초코민트로 만든 햄버거면 1,000만 원 받을래? 아니겠지? 이 브랜드에서 주는 햄버거 다 가능인 거겠지? 무료 이용권 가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햄버거를 선택하신다고요? 네, 네. 선바님께서 햄버거 평생 이용권 하시겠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번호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바님, 담당자분께서 직접 대화를 하고 싶으시다네? 갑자기 왜 반말? <laughs> 별장님! <laughs> 갑자기. 왜 자연스럽게 반말해요? 아니요, 아데마르다. 안녕하세요. 햄버거 마케팅 담당자 이용권이라고 합니다. 잠깐만, 평생 햄버거 담당, 햄버거 이용권이라는 게 이 사람을 쓸 수 있는 거야? 그거 아닌데? 선바님께서 1,000만 원 대신 저희 회사에 햄버거를 선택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장님께서 선바님의 햄버거 사랑에 감명받고 선바님을 저희 마케팅의 전면으로 내세워 광고 모델로 캐스팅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게 정말인가요? 제가 햄버거 프랜차이즈의 ambassador라고요? 그렇다면 내가 망상 중 둥둥둥둥둥둥 세계 최초 햄버거 ambassador 김선호 15세. 햄버거 먹는 게 제일 쉬웠어요. 네, 맞습니다. 내일 미팅이 있을 예정이니 저희 본사 마케팅 부서로 신분증 지참 후 와주시기 바랍니다. 와, 너무 설렌다. 오늘 미팅에서 최종 계약만 하면 내가 대형 햄버거 프랜차이즈의 공식 ambassador가 된다니 믿을 수 없다. 근데 문득 바닥에 떨어져 있는 뭔가가 눈에 들어왔다. 자, 땅에 떨어져 있는 건 빨리 고를게요. 여기 밑에가 너무 부담스럽네요. 티셔츠. 세상에 이건? 남자의 변신 스웩 티셔츠의 힘으로 6주 완성 13kg 감량? Men's Diet in 6 weeks에 나온 그 스웩 티셔츠? 아이씨. 아이고. 남자의 변신 스웩 티셔츠의 힘으로 6주 완성 13kg 감량 Men's Diet in 6 weeks. 젠장, 이걸 보니 그때 그 기억이, 아, 안돼! 아, 유죄야? 아니, <laughs> 이게 왜 유죄야? 아니, 뭐에 유죄인 거야? 세상에 이건? 어? 여기서 다시 하기 안 누르면 그냥 바로 이렇게 넘어가네? 약간 이건 오류 걸린 건가? 자, 아까 전에 티셔츠랑 쓰레기 있었는데 쓰레기를 주운 걸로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갔어요. 오히려 좋아. 근데 난 쓰레기를 서둘러 휴지통에 버리고 서둘러 미팅 장소로 향했다. 참 잘했어요. 네, 계약 완료되었고요. 오늘 내일부터 전국 방방 곳곳에 선바님의 공고가 도배될 겁니다. 약속대로 앞으로 평생 제 햄버거는 무료십니다. 선바님의 이름을 본따 선비버거도 출시될 겁니다. 오타야, 진짜 선비버거를 만든다는 거야. 이게 꿈인가? 진짜로 선바버거가 출시, 아니 선비버거래. 전국 햄버거 가게에 나의 광고가 걸려있는다. <laughs> 아, 이거 롯데리아 이거 마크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햄버거를 먹으면 살이 빠집니다. 단품 7,000원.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버거가 있다니. <laughs> 광고가 걸리자 단 하루 만에 구독자 10만 명이 늘었다. 조회수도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게다가 저번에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모습을 누가 찍어 유튜브에 올렸었다. 그 사람의 영상 덕분에 나의 좋은 인성도 많은 이들이 알게 되어 팬들도 늘었다. 순돌이들도 축제 분위기다. 순돌이들도 축제 분위기다. 행복해요. 앞으로 이런 날만 쭉 반복되었으면 평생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을 순돌이들과 만나고 싶다. 울고 있어? 너무 지금 행복해서 우는 거야? 운다 운다 선바 운다. 아, 선바의 삼진 엔딩. 햄버거 ambassador가 되어서 내 이름을 딴 햄버거가 나오고 방송도 잘 되고, 아, 정말 행복하네요. 정말 팬게임입니다. 야, 잘 만들었다. 재밌다. GG. 아, 요거 만드신 순돌분, 즐겨주셔서 감사. 제작자의 말이 있어. 이분이 약간 쓰르라미 좋아하세요. 그죠? 그래서 <laughs> 용기사씨 코멘트 없으면 약간 아쉬울 뻔했어.
안녕하세요. 바코드07입니다. 선바의 삶이 드디어 끝났네요. 만드는 동안 정말 즐거웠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해주세요. 선바님 파이팅! 그리고 이건 좀 TMI지만 왜 순돌이만 그림체가 다르냐면요. 아, 리카야? 사실 저는 리카인 것이에요. 니빠. 한마디로 재탕. 아, 재밌었습니다. GG. 역시 순돌이야. 따봉. 자, 마지막 엔딩을 한번 보고 갈게요. My choice는 돈을 한번 골라볼게요. 1,000만원. 역시 돈이 최고죠. 보수로 1,000만원 선택하겠어. 예, 그렇게 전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아, 역시 당신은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었군요. 자본주의. <laughs> 선우야, 엄마다. <laughs> 대실망. 어이가 없네. 갑자기 우리 엄마를 자본주의로 만들어버리네. 자, 이렇게 이러면 모든 엔딩을 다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아, GG.